최근 제주도에서 김수영과 김지원의 비밀 데이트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사랑의 섬 제주에서 로맨틱한 시간을 보냈고, 이현진은 후쿠다 미라이에 대한 세심한 배려로 이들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제주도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맑은 바다로 유명한 곳으로 이곳에서 김수영과 김지원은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특별한 순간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제주도의 다양한 명소를 하며 사랑의 감정을 더욱 깊게 했습니다. 아침 일찍 제주공항에 도착한 두 사람은 가장 먼저 한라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기로 했습니다. 한라산의 푸르른 나무들과 청명한 하늘은 이들의 데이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고, 둘은 그곳에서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조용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현진은 그들과 함께하며 후쿠다 미라이를 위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미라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신경 썼고, 그 결과 세 사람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현진은 미라이가 좋아하는 제주도 전통 음식을 사전에 조사하여 맛집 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들이 함께 찾은 해물뚝배기 맛집은 바다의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세 사람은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이들은 해변으로 향했습니다. 제주도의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는 이들에게 완벽한 배경이 되었고, 그들은 자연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변을 따라 걷거나 제주 전통 음식을 나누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이현진은 특히 후쿠다 미라이의 취향을 고려하여 데이트 코스를 짰습니다. 미라이가 좋아하는 제주도의 숨겨진 카페를 찾아가거나 한적한 해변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등 그녀의 마음을 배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 후 세 사람은 제주에서 유명한 일출 명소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해가 뜨기 전 그들은 일출을 보기 위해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비가 내리던 날씨도 개고 드디어 황금빛 해가 수평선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김수영은 이걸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말에 김지원과 미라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꼈습니다. 일출을 감상한 후 세 사람은 해변 근처의 한 카페에서 아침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아늑한 카페로 이현지가 사전에 예약해둔 곳이었습니다.
카페의 인테리어는 제주도의 감성을 잘 담고 있었고 바다를 향한 큰 창문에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마치 천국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바다의 소리를 들으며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현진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은근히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은 서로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김수영은 잠시 생각한 후 김지원은 나에게 삶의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에요. 매일매일이 특별해지고 함께할 때마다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죠라고 답했습니다. 김지원은 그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수영은 저에게 안정감을 주는 존재예요. 함께할 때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정말 편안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현진은 두 사람의 진솔한 대화에 감동받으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서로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잘 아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의 사랑 이야기를 나누며 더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후에는 한적한 해변가에서 피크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현진은 간단한 음식을 준비했고 김수영과 김지원은 함께 돗자리를 펴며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가운데 세 사람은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바다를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한편의 아름다운 그림 같았습니다. 피크닉이 끝난 후 세 사람은 제주도의 유명한 카페를 찾아갔습니다. 이곳은 그 유명한 수제 케이크와 커피로 유명한 곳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였습니다. 카페에 도착하자마자 세 사람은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맛있는 디저트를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이현진은 미라이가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를 추천했고 모두 그에 동의했습니다. 커피와 케이크를 맛보며 그들은 서로의 취향에 대해 이야기하고 더욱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수영은 미라이, 다음에는 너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줄게라고 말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미라이는 정말 기대할게. 고마워라며 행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일정을 마친 후 세 사람은 제주도의 유명한 일몰 명소로 향했습니다. 해가 지는 모습은 제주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로 이들은 이 순간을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일몰을 바라보며 서로의 손을 잡고 그들은 더욱 가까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자 이현진은 두 사람에게 서로의 사랑을 소중히 여기고 함께하는 시간을 잊지 마세요라고 조언하며 응원했습니다.
이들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앞으로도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특별한 데이트는 김수영과 김지원의 사랑을 더욱 깊어지게 했고 이현지와 후쿠다 미라이의 우정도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제주도에서의 그들의 로맨틱한 순간은 각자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고 이들은 앞으로도 이러한 특별한 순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결국 제주도에서의 비밀 데이트는 세 사람 모두에게 의미 있는 경험이 되었고 그들은 각자의 사랑과 우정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와 그들이 만들어갈 순간들이 기대되는 가운데 많은 이들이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며 그들의 다음 여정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세 사람은 제주도에서의 특별한 기억을 가슴에 담고 돌아갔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각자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 갈 준비를 했습니다. 김수영과 김지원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후 제주도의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 나누며 더욱 깊은 사랑을 쌓아갔습니다. 이현진은 그들의 행복을 바라며 언제나 그들의 곁에서 응원하는 존재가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이 특별한 데이트는 앞으로도 계속될 그들의 사랑 이야기에 또 다른 한 페이지를 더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세 사람 모두가 서로에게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제주도의 파란 바다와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의 행복한 순간들을 추억하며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